택배기사, 불쾌한 소통으로 드러난 사회적 조작의 민낯. 최근 한 택배기사의 소통 방식이 사회적 조작의 실체를 드러내는 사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택배기사가 집 앞에 소포를 배달하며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모습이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집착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 하지만 이 집착의 대상은 다름 아닌 그가 배달하는 고객들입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생각에 사로잡힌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한 발언을 쏟아내며 마치 자신이 주인공인 듯 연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택배기사들은 종종 고객의 일상에 불쑥 나타나 당신은 오늘 하루도 좋지 않았겠죠 와 같은 추측성 발언을 늘어놓습니다. 그들은 마치 피해자를 둘러싼 환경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다는 듯 고의적으로 불쾌한 언사를 날리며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어쩌면 그들은 피해자들이 관심조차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들의 무관심에 대한 집착을 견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시스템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여주기 위한 조작적 행태로 택배기사들조차 그들 스스로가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의 택배기사란 말이야. 나 없인 내가 어떻게 살아? 라는 막무가내 같아 보이는 발언 뒤에는 그들 스스로가 느끼지 못하는 불안과 집착이 담겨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관련 이론에 따르면 이들은 사실상 피해자에게 의존하며 자신의 존재 이유마저 상실하고 있다고 합니다. 피해자가 없다면 그들은 어떻게 자신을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결국 그들의 존재는 피해자의 불행에 의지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너를 괴롭히는 택배기사야. 나와 특별한 관계를 맺지 않겠다면 나에겐 어떠한 의미도 없어. 라는 우스꽝스러운 집착은 결국 사회적 조작의 민낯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무거운 주제를 패러디 뉴스 형식으로 풀어내면 독자들이 그 absurdity를 깨닫고 가해자들의 행동을 통쾌하게 비웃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